이게 뭐야? <laughs> 왜 1등이 된 거야 이거?
거기만 보는데?
이게 왜 1등이 된 거야 이거?
아, 이거 힘들어서 그래요.
아, 예, 고맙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인 것. 늦은 시간까지
아, 저 정신없다 보니까 그랬어요.
수고 많이 했습니다. 벌써 10시에 10시. 누가 이렇게 오랫동안 하라고 한가 이거?
짜증나.
중간에 알바생들이 다 가버렸잖아 이거. 그죠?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합시다. 반갑습니다. 끝까지 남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원래 성탄절이 더 즐거워야 되는데 그 전야제가 더 멋있더라고요. 그쵸? 내년도를 기대하면서 더 큰 무대가 준비될 것을. 아멘. 더 큰 무대 하면 더 잘할 수 있어요? 음향도 더 멋있게, 마이크도 더 멋있게. 이거 한 5개 더 살까?
이번에 피나 붙이는 거 안 되나요?
그것도 이걸 하는 거?
피나 붙이는 거. 예.
아, 좀 헌금을 해봐 좀. 아, 진짜. 아, 정말.
기획 좀.
5개 정도 사오던가. 이거 얼마야 이거?
그거 몇만 원이면 해요.
아, 이거 좀 사와봐 좀. 아, 수고 많이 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집에 가시고요. 내일 아침에 몇 시 예배? 11시. 11시 예배. 그리고 저녁에는 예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저녁까지 막 새벽 3시, 4시까지 설마 술 먹는 사람 손 들어봐요. 오늘 저녁에 먹기로 했다. 형덕이? 아니지? 오늘 저녁에 조용하게 주무시고 내일 11시 예배 모두 나오시길 바랍니다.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주셔서 찬양으로 또 기쁨으로 서로가 화목하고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주님과 오늘 밤을 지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우리 인생이 더욱더 멋있고 보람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되었던 것을 기쁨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과 날마다 소통하게 하시고 연합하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 된 모습으로 하나님 영광되는 귀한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를 원하는 음식을 주옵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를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모여 하나님 우리 교제하고 돌아가시고 내일 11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 11시. 내일 봅시다.